처참해. 오늘은 부산 핸드메이드 페어 벡스코에 왔다. 왕.
지금 입장권을 다 끊었고 이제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싸, 내가 말할 거 다 해줬다.
아, 나오고 싶으신가요? 아, 찍는다고.
집 처음 와요. 짜자잔. 나눔의 현장 이것 다 시즈님이 나눔 해주신대요. 여기는 이제 어디지?
제가 산 것들은 일단 이 엽서 세트가 있어요.
핸드메이드 페어에서 산 거.
짠! 이렇게 예쁜 소품이 그려져 있는
다들 착실하구나.
리베님 편선지예요.
이렇게 다 다른
이거는 시즈님이랑 띵할 거고, 여기는 스티커.
4장이 5,000원이었나?
저 이거 겨울.
스티커는 제가 산 거는 이렇게 2개를 샀어요.
제가 붓펜도 분기별로 들고 왔어요. 쓰실 분.
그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 좀
얘는 빙그레 스티커, 얘는
여러 곳에서 사는 건데 이건 리베님 거고 맞아.
너무 귀여워가지고 보자마자
이게 스티커 본품 산 거예요.
샀고, 그리고 얘네는 무료배포 스티커라고 하더라고요.
오! 짜잔! 너무 예뻐요. 반짝반짝.
그래서 이렇게 얘는 돈을 내지 않고 이렇게
오, 요거는 스티커 이렇게
제 취향이
달아놨습니다.
고를 수 있는 거. 그다음에
우주우주한 거라서
또 귀여워요.
우주, 이거 크리스마스.
저도 산 지 5년 넘었어. 진짜 안 써져요.
그다음에 제가 동양풍 마테를 산 게 있어서
그리고 같은 곳에서 컵을 하나 샀어요. 제가 좀 있으면 이사를 가는데
짜잔. 이렇게 3장에서 3,000원이고,
룸메이트 언니랑
여기서 여기까지 다 우드라인이거든요.
하나 더 있어요. 여기 집에서 먹물 같은 하나를 했습니다.
세상에. 이건 피퍼라인이거든요.
이게 그린피치에서 산 거 덤 스티커들입니다.
거기까지가 핸드메이드 페스티벌에서 산 거고, 이제 프린피치에서 산 것들을 보여드릴게요.
덤 스티커. 어머! 이것도 덤이고,
일단 이 wrapping지.
여기가 한 번에 다 펼칠 수 있어서 좋은 거
이거 너무 귀여워.
이 wrapping지 너무 예쁘죠? 체리 무늬가 있는 wrapping지를 유연님이랑 반띵을 해서 샀고,
덤 스티커들입니다. 그 다음에 요런 걸 샀고, 여기는 1,000원이요.
나머지는 이 상자에 있어요.
네매에. 그 다음에 또 네매에 1,000원인 고양이.
일단 러브미모어님의 스티커 꾸미기 시리즈를 얘는 무광, 얘는 반짝반짝 무늬 이렇게 두 개를 샀고, 저런 것들이 활용도가 높아서 쓸 일이 많죠.
그 다음에 여기는 귀여운 발스샵 엑소. 그 다음에 윤구에서 이거를 샀어요.
아무래도. 그리고
그 다음에 또 산 거는 겨울 스티커 2장.
네버블리스 스튜디오에서도 몇 개를 샀는데
그 다음에 동양풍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2장, 2개를 샀습니다.
이거랑 이거 두 개가 같아 보이나요?
짠! 끝!
네. 그냥 사진 올리는 건 가져갈래요. 너무 귀찮아.
됐다.
나도 해피. 짜잔. 또 샹궈를 먹으러 왔다. 대학원생과 함께.
정말.
룸메이트. 떡볶이 엄청 많이 넣어주셨어요. 1,000원이에요. 저번에 샹궈 먹은 사람들이랑 왔다.
싫어.
뭐가 싫어?
찍지 마.
아, 왜 저래?